시오코지를 암환자가 드시면 안됩니다. 바르게 아셔야 다음 단계가 보입니다. 바르게 아는 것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오늘은 관점 디자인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하루 열다섯 시간 공부하기.
책상에 한 시간을 앉아있기를 힘들어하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이 학생이 삼 일간 사십오 시간을 꼬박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즐겨서 보는 영화나 드라마도 하루 꼬박 열다섯 시간을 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재미없는 공부지만 공부는 가능합니다.
공부를 게임처럼 하루 열다섯 시간의 학습 마라톤.
영화도 열다섯 시간이면 재미가 없어지겠지만 공부가 재밌지는 않더라도 게임처럼 하면 열다섯 시간도 가능합니다. 학생의 부모도 믿기 어려워했었지요. 관점을 전환하면 공부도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관점의 전환, 새로운 시각의 탐구.
공부뿐만 아니라 많은 부분에서 이러한 관점을 유지하기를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영업, 창업, 교습, 귀농, 연구개발 등에서 성공적인 것은 없었지만 관점의 변화를 좋아했습니다.
혁신으로 탄생한 효소담은.
현재의 효소담은도 관점의 변화와 그에 따르는 혁신으로 탄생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떤 물질의 단일 성분으로는 항암은 어림도 없다는 결론을 맺고 유기산의 다기능화가 혁신이라고 확신한 결과입니다.
가족도 말릴 수 없는 도전.
이렇게 혁신으로 모든 관점을 유지하니 유혹하는 분야가 하나 둘이 아닙니다. 가족들은 저의 이러한 성향을 너무도 잘 알기에 두 손 들고 말리고 있죠. 그러나 몇 가지 혁신을 이루고자 노력하는 몇 가지 분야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술의 혁신을 꿈꾸다.
술의 혁신은 저로서는 언젠가는 이루고 싶은 소망입니다. 왜냐하면 중국에는 마오타이라는 술이 오천만 원짜리가 있다는데 우리 술은 백만 원짜리도 없습니다. 맛과 향 그리고 일련의 변화만으로만 오천만 원짜리 혁신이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혁신이 보이지 않으면 백만 원짜리 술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저도 아직은 아이디어 단계이지만 혁신이 보입니다.
고가 막걸리 등장과 혁신의 필요성.
근래 십일만 원짜리 막걸리가 우리나라에서 나와서 반가운 마음입니다. 그러나 먹을 마음은 없습니다. 조금 변화한 정도겠지요. 혁신은 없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므로 암 환자는 절대로 드시면 안 됩니다.
전통을 넘어선 도전.
일본 백 년 숙성식초가 일억 엔이라고 합니다. 제가 생강식초를 개발하고 그 혁신의 정도가 일본 백 년 숙성식초를 넘어선 제품이라고 판촉하였습니다. 지나친 과장 광고가 아니라 백 년 숙성을 하여도 이루지 못할 식초를 혁신하였기에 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러나 너무 겸손하지 못한 문구이기에 자신감을 떠나서 광고 컨셉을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나니 일본의 모든 발효 문화가 보이기 시작하더군요. 마찬가지로 이탈리아의 발사믹 식초도 보이기 시작하더군요. 이 역시 암 환자는 드시지 마십시오.
시오코지의 한계와 미래.
시오코지라는 일본 제품은 절대로 드시면 안 됩니다. 특히 암 환자의 경우는 절대로 드시지 마십시오. 적어도 혁신이 없는 시오코지는 향후 식품 문화에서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시오코지를 만드는 그들도 시오코지의 문제점을 모르기에 혁신을 할 수가 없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미래를 향한 혁신의 약속.
웃기는 것은 이 시오코지를 우리가 흉내내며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효소다문에서 암 환자용 시오코지를 혁신하여 만들게 될 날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까지 신한 천일염을 드시기 바랍니다. 우리 회원님들과 함께 언젠가는 많은 분야에 혁신을 입히는 날이 올 것을 기대합니다. 효소다문과 같이 가족 모두가 짱해커가 되시면 어떨까요?
나는 짱해커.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